마더텅 고2 마더텅 49쪽 47번입니다. 자, AB 반응해서 CD 되는데 다 기체인 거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몰수랑 부피랑 비례하는 거고, 그 다음에 A는 Xg 이미 들어있고 거기에 B를 점점 늘려나가는 이제 실험 방식입니다. 봤더니 그러면 여기서 B2W 넣었을 때 남은 반응물이 아예 없네. 딱 다 떨어진 거네요. 가 아닌군요. 아, 반응 후 남은 반응물의 질량이 0이래. 아, 다 반응하고 이제 C하고 D가 남는 거구나. 생성물이 두 개구나. 네. 여기서 다 반응한 거니까 A, B 둘 다 없고, 여기는 그러면 B가 모자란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여기는 B가 0이 되고, 그럼 이거 누구 거예요? A 겁니다. 반대로 3는 A는 이미 다 썼고 이제 B가 남았으니까 딱 B가 남은 거죠. 그래서 딱 W만큼 B를 더 넣어주니까 그냥 그대로 남아서 W 된 거죠. 자, 그러면 일단 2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2가 알아보기가 쉬우니까, 반응물이 둘 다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처음에 이 질량으로 해야겠다. 자, A가 Xg 있었어. B가 얼만큼 있었죠? 그램 생략. B가 W 있었어요. 2W네요. 자, 근데 이게 딱 다 떨어져서 됐고, 그럼 얘네가 이제 질량이 생겼겠죠. 근데 최종적으로 생성된 게 반응 후 전체 기체 양분의 C 양이 5분의 3인 거 보여요? 그러면 얘 몰이 3이면 얘 몰은 2란 뜻이에요. 그래서 합쳐서 5분의 3이 된 거예요. 즉 얘네 개수가 3대 2라는 거죠. 3대 2로 생성된다. 그래서 됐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얘네가 X, 2W 이렇게 감소했을 때, 반응할 때 얘는 몇 몰 생긴다? 3몰 생기고 2몰 생긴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몰수를 입힌 거예요. 그럼 그때 얘는 몇 몰 깎인 거냐면 1몰 깎인 거예요. 왜요? A 1대 B 대 3대 2가 이 중간 단계 몰수비거든요. 그죠? 자, 그럼 이제 1으로 돌아갈까? 1으로 돌아가기 전에 3를 해야겠다. 3는 딱히 할 게 없는 게 사실은 뭐냐면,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얘만 조금 3W 더 넣어줬다고 쳐볼게요. 그럼 반응한 양은 어차피 똑같아요. 얘가 이제 한계 반응물이어서 얘가 모자라서, 그럼 얘는 W가 남죠. 근데 얘가 7분의 3으로 바뀌었네? 그러면 이게 몇이게요? 얘가 2몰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2, 3, 2에서 7분의 얘 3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BW 그램이 남은 양이 2몰이다.
그쵸? 자, 그러면 아, 얘가 몇 몰이었는지 알겠네. 이제 2W니까 4몰이었고 계수가 143이다. 자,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 됐고요. 이제 X랑 W 관계식만 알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처음 원으로 가봐야 됩니다. 원에서 이렇게 되면, 자, A가 얼만큼 있었지? 여기 E가 16분의 5, 아, A가 W, A가 X 들어갔죠? 그쵸? 근데 이게 이렇게 하자. 얘가 얼만큼인지 모르니까 그냥 몰로 가십시다. A Xg이 1몰이죠. 1몰 들어갔고, 그러면 여기서 B가 얼만큼 들어갔죠? B가 Wg이니까 2몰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누가 한 개 반응물이냐면 B가 한 개 반응물이에요. 빼기 2가 됐고, 여기는 더하기 이제 2분의 3, 아, 1대 4대 3대 2를 적용해야 돼. 그러니까 절반씩 간 거지. 2분의 3, 얘는 1 이렇게 생기고, 얘는 얼마큼 깎였어요? 2분의 1 깎인 겁니다. 그럼 얘 2분의 1몰 남고 0 됐고, 얘 2분의 3몰이고 1. 그럼 그때 전체 기체 양이 몇 몰? 3분의 얘 2분의 3 해서 2분의 1이 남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죠. A 2분의 1몰이 몇 그램이다? 16분의 5W다. 그러면 A 1몰은 2배니까 이거죠. 그럼 B 1몰은? B 2몰이 W니까 1몰은 2분의 W. 이게 얘네의 분자량입니다. 그럼 이제 끝났죠. B는 이거 계산, B분의 C 4분의 3 곱하기 8분의 W분의, 그럼 약분하면 끝나겠죠. 5분의 3, 4번입니다.